여자의 몸, 여자가 더 모른다. 산부인과 전문의 양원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여성분들이 제일 또 걱정도 많이 하고 관심이 많은 유방 조직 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조직 검사를 하는 건 아니고 검사를 해야 될 경우와 또 그냥 지켜봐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이 초음파를 보고 난 뒤에 이 정도는 지켜봐도 되겠다. 또 이거는 작지만 보통 지켜보는 것보다는 조직검사 하는 것이 낫겠다. 어떤 판단에 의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혹이 우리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암은 아니고 또 작다고 해서 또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작더라도 암은 암이고 크기가 크더라도 우리 양성, 그러니까 괜찮은 혹은 또 괜찮은 겁니다. 작다고 해서 안심할 거 아니고 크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보통 우리가 유방 엑스레이는 그 국가검진에서 한 2년마다 하게 되어 있는데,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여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치밀 유방이 많습니다. 치밀 유방이 많아서 잘 가려서 그 엑스레이 상에서 우리가 지금 자료 화면에 보면 그 엑스레이 화면에 보면 너무 이렇게 치밀하면 허옇게 보이기 때문에 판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혹이 있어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유방 엑스레이는 주로 석회화 같은 그런 거 보기 위해서 굉장히 유리하고, 초음파는 좀 작더라도 우리가 초음파로 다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 유방 초음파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유방 조직검사와 맘모톰은 다 같은 어떻게 보면 조직검사입니다. 조직검사지만 유방 조직검사부터 우리가 일반적인 조직검사부터 하는 게 원칙이고, 그리고 맘모톰은 사실 좀 크기가 크다든지 또 다음부터 추적이 굉장히 곤란할 때 그럴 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방 조직검사부터 해보고 그 조직검사 결과 보고 난 뒤에 다시 그 선생님과 함께 이 혹을 앞으로 추적할 것이냐 제거를 할 것이냐 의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흉터는 굉장히 검사 바늘이 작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바늘이 굉장히 작은 바늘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게 흉터 남을 만한 그런 바늘이 아닙니다. 예, 유방 조직 검사는 어떻게 일종의 바늘로서 간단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바늘 총으로 국소 마취면 충분합니다. 국소 충분하시기 때문에 금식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국소 마취로 해서 그날 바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뭐 아무래도 뭐 아스피린 같은 출혈이 좀 약간 멈추는 데에 대해서 약간 방해를 줄 수 있는 약은 아무리 낫겠죠. 아스피린 정도면 그 정도면 여러분이 또 심장 어떤 혈전을 방지하는 그런 약이라든지 이런 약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예, 유방 보형물 같은 그런 거 갖고 계셔도 충분히 검사가 가능합니다. 유방 보형물 갖고 있어도 엑스레이 촬영도 가능하고 또 조직 검사도 가능하고 맘모톰도 다 가능합니다. 대신에 보형물 가지고 있는 여성분들은 굉장히 스킬이, 그러니까 실력이 좀 좋으신 분들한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시간이 더 많이 걸리고 하지는 않습니다. 유방 조직 검사 이거는 보통 한 개 할 때 5분도 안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소 마취하고 이렇게 하는데 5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잘하시는 선생님한테 하시면 보형물을 하고 계시든 안 하시고 계시든 간에 시간은 똑같고, 대신 이제 유방 보형물 하신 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보형물 안 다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 하시는 선생님들이 숙련도라든지 경험이 많고 실력이 좋아야 되겠죠. 저희 병원에서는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고 보형물 하신 분들 조직검사 또 맘모톰까지 다 하고 있는 병원입니다. 예, 조직검사 시간은 뭐 국소 마취하고 나서 바로 또 이렇게 이제 해드리는데 보통 한 개당 5분 내에 다 끝납니다. 다 끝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외래에서 간단하게 그 초음파 보면서 5분 내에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샤워는 그날 당일 또 바로 가능합니다. 만약에 뭐 약간 그 바늘 자국 걱정이 된다면 그냥 방수밴드 붙이시고 하시면 되고요. 다음 날부터는 그런 거 필요 없이 바로 샤워도 가능하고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아무 지장 없습니다. 조직검사 결과가 보통은 일주일 내에 다 나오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결과는 저희들이 이제 안 좋을 경우는 전화 드리기도 하지만, 만약에 결과 안 좋을 경우는 모든 자료를 다 준비해서 그리고 또 초음파 본 것까지 자료까지 검사 결과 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대학병원 가서 수술 잘 받을 수 있도록 저희 협력병원과 뭐 세브란스 병원, 뭐 가톨릭 성모병원 어느 병원이든 조직검사 슬라이드 그 다음에 결과지 다 해서 다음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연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시술 후에 이제 조직 검사에서 이상이 없다 하더라도 6개월에서 1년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보험회사든 간에 무슨 다 요즘 다 실비보험 드시니까 다 실비보험 다 혜택이 되고요. 물론 이제 개인적인 어떤 금액 한도 때문에 그건 다르겠지만 그건 본인들이 각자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굳이 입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입원하실 필요는 없고, 어떤 분들은 또 실비보험 때문에 또 입원을 하시는 분도 간혹 있으시긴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입원은 필요 없고, 근데 검사 후에 자기가 불편하든지 이러면 또 입원을 할 수는 있겠죠. 예. 지금까지 유방조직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저희 미래아이 산부인과는 그동안 20년 동안 유방 초음파 조직검사에 대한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고, 또 최근에 최신 장비와 또 조직검사에 대해서 많은 업그레이드된 실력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혹이 있으면 그냥 적극적으로 검사해서 조기 진단 또 할 수가 있고, 또 이상 없으면 또 정신건강에 편안하게 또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남자분들도 유방암에 걸립니다. 그래서 혹시 주위에 또 남자분들도 유두에 뭔가 만져지면 와서 초음파 보고 조직검사 하도록 하시고요. 정기적으로 여러분 1, 2년마다 검사를 하시면 유방암 조기 진단해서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